이백십 도. 내렸다, 둘이. 기절. 킬.
Nice.
저 뒤에 숨어있다. 기절.
응.
또 있다, 여기.
어느 쪽?
킬.
Nice.
다 킬인가? 야, 우리 원 걸쳤다. 게이드.
킬.
Nice.
다 죽였어, 일행. 차 타고 온 애들.
잘했어. 야, 우리 군대 최고네.
어, 여기 N방향. 정면 집에 들어갔어.
아, 더 있는 것 같은데? 저기 있다.
집 안으로 들어갔어요.
킬. <laughs>
어, 잘했어, 잘했어.
들어온다.
들어온다고요?
응. N방향. 지금 삼백삼십 방향 우리 집 방향으로 뛰었어. 우리 집 앞에 있을 거야.
일 층, 일 층 제가 보고 있으니까 걱정 마세요.
같이 내려가자.
삼백삼십 방향.
내가 이쪽 문 볼게.
문 두 개냐?
어, 문 열었다.
온다.
문 부셨어, 저 새끼.
혼자인 것 같아.
네 명 남은 거죠.
그치. 총알 날라온다.
너 거기 봐. 내가 바로 백업해줄게.
어, 내가 보고 있어.
아, 제발 이쪽으로 좁혀라. 일 등 좀 해보자.
언덕 위까지 올라가야 되는.
아, 씨.
저 내려갈게요. 연막탄 없죠?
가죠? 가보죠, 한번.
가요.
달리자, 그냥.
문 열게요.
네.
어디요? 어디요?
우선 들어가, 우선 들어가.
아, 기절.
기절.
나 왼쪽, 내 왼쪽, 내 왼쪽.
기절, 기절. 들어가요, 들어가요.
나 왼쪽.
우선, 우선 나 고준이 살릴게.
야, 내 앞에 있어, 바로. 아, 죽었어. 아직 있다.
어,
그거 있어요?
한 명만 죽이면 되는 거네. 나 죽인 놈.
그러네. 저기 왼쪽에 있어.
돌격해, 그냥. 돌격하면 되지.
오, 저 피가 없어요.
이 새끼 숨었다.
어?
어? 소리 들리는데?
에스더블유 방, 에스더블유 방.
걔 피 없을 텐데. 어, 야, 야, 씨.
에스더블유. 어, 우리 팀인데?
야, 뒤인데? 뭐야? 세 명 생존인데?
어, 와, 뒤에. 아, 아, 바로 제 바로 앞에. S, S, S 방향. 일대 S 방향. 제 정면. 나무 뒤에 있었어요.
예, 봤어요.
이기겠지? <laughs> 야, 있었어, 아직도 이게?
저 새끼 위치 아니까.
폭 있으면 던져요.
포기.
잘 옮긴 거 아니야? 있네? 있는 거 맞아? 있네.
어.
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